오늘 우리가 라마단 끝나고 지금 식사를 첫 식사입니다. 라마단 끝나고 나면 지금 오늘은 명절이라고 합니다. 저희 남편이 맛있는 요리를 해서 또 바다의 강을 멋진 강을 보고 오늘도 헬리콥터도 보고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너무 아름다워요. 강물이 너무 아름답고 오늘 남편이 또 맛있는 음식을 요리를 해서 이거를 또 우리가 만든 염소 비리아니라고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
비리아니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세요.
너무 맛있어요. 여보 사랑해. <laughs> 너무 맛있다.
와, 진짜 그래.
최고.
고마워.
<laughs> 맛있다. 샐러드 싹 뿌려갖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.
저 앞에 살라도 있으니까 살라도 같이 하고. 그리고 먹으면서 밖에 환경도 보고. 와, 뭘 진짜. 날씨도 오늘 너무 좁다, 좋다고, 그지? 근데 바람은 조금 센데 나머지는 다 괜찮다.
햇빛도 쬐고 너무 날씨가 좋아요.
그래, 햇빛도 잘 나오고. 이거는 우리 캠핑카 안에서 지금 명절 보내고 있어요.
알함둘릴라, 인샬라. 너무 행복해요.